안녕하세요, 친구들. 자, 오늘부터는 피터팬 선생님이랑 이제 원에서 우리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신나고 재미있는 체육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피터팬 선생님이 오늘부터 알려줄 거예요. 그 전에 피터팬 선생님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우리 멋지게 인사부터 한 다음에 체조 두 개 하고 신나고 재밌는 체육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차렷! 우리 친구들 피터팬 선생님 보고요. 다 같이 배꼽선 멋지게 한 다음에 인사부터 멋지게 큰 목소리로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자, 이제 체조를 하기 위해서는 옆에 있는 친구, 앞에 있는 친구와 조금 떨어져서 우리 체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팔을 벌리고, 자, 옆으로 앞으로 이동하면서 넓게 넓게 서서 피터팬 선생님을 바라보고 신나는 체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허리에 손! 자, 먼저 첫 번째 곰들의 춤 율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웃으면서 자, 무릎 굽히기 하나, 둘. 자, 다같이 엄마곰부터 높이 아빠 높이 으아! 엉덩이. 자, 다같이 박수! 자, 손바닥 비벼주세요. 자, 한 번 더 준비. 허! 후후후. 자, 귀엽고 깜찍한 엉덩이. 자, 발바닥 박수. 자, 한 번 더 빠르게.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빠고. 으아! 엉덩이. 모두 같이. 자, 다 같이 손 높이 들고 박수! 다 같이 만세! 자, 우리 친구들 체조 하나가 끝났어요. 자, 숨쉬기 운동부터.
우리 체조 하나 더 해야 되니까 자, 숨쉬기 한 번 더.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체조 하나 더 할 수 있죠? 자, 이번에는 피터팬 선생님이랑 콩콩콩 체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허리에 손. 자, 안 되겠어. 이번에 약속을 하면서. 자, 피터팬 선생님이 체조 준비라고 하면 큰 목소리로 으이샤 하면서 허리에 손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체조 준비! 아, 목소리가 작은 것 같은데 다시 한 번 더! 더 큰 목소리로 체조 준비! 으이샤! 좋습니다. 자, 콩콩콩 체조 준비! 자, 웃으면서 자, 제자리 걷기! 자, 달리기! 콩, 콩, 콩! 자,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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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자, 손머리 반짝반짝. 자, 두 손을 높이 올리고 자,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예! 인사. 자, 발 앞으로.
건강하게
다 같이 아자 아자.
옆 친구와 손잡고 흔들흔들흔들
한 번 더. 다 같이 만세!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이제 체육하는 자리에 가서 또 앉아볼 건데요. 자, 선생님이 자리를 또 정해주도록 할게요. 자, 피터팬 선생님을 보고 이쪽에, 이쪽 줄에 이제부터 서로 마주보고 앉아볼 건데, 이쪽 줄은 이제 우리 여자친구들, 여자친구들이 멋지게 한번 앉아볼 거고요. 자, 이쪽으로 와서 이쪽은 남자친구들이 앉아서 이제 여자친구, 남자친구 서로 마주보고 이렇게 멋진 자세 바르게 앉아볼 거예요. 자, 우리 선생님께서 여자친구들부터 한 줄기차로 세워주셔서 이렇게 쭉 앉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여자친구들이 다 앉으면 남자친구들이 또 앉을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께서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자리에 가서 앉아볼까요? 자, 우리 먼저 여자친구들부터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선생님 앞으로 한 줄기차로 쭉! 좋습니다.
토끼처럼
자, 좋아요. 피터팬 선생님이 줄을 설 때까지 조금 기다려줄게요. 자, 여자친구들 줄을 섰으면 그대로 앉아. 자, 이쪽 보고 남자친구 바라보고 앉아주세요. 자, 이번에 우리 멋쟁이 남자친구들도 한줄기차. 자, 한글로 짜자자잔. 자, 우리 남자친구들도 한줄기차로 섰으면 여자친구들을 바라보고 그대로 앉아. 자, 이제 여자친구가 멋지게 앉아있는지 남자친구가 멋지게 앉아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짠짠짠짠. 오늘은 피터팬 선생님이 무엇을 가지고 왔냐면, 짠, 이게 뭘까요? 맞아요. 동그라미예요. 동그라미. 동그라미에 구멍이, 커다란 구멍이 뽕 뚫려 있어요. 그쵸? 이거는 링이라고 부릅니다. 링. 뭐라고요? 맞아요. 링이라고 불러요. 자, 이제부터 여기 있는 링을 우리 친구들이 하나씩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로 한 개만 가지고 간 다음에 자기 자리에 가서 뛰지 않고 이렇게 바닥에 놓은 다음에 멋지게 바른 자세로 앉아 있는 겁니다. 할 수 있겠죠? 자, 먼저 우리 남자친구들부터 일어나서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로 빠르게 빠르게 말고 천천히 걸어서 하나씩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친구들부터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서. 자, 선생님 앞으로 뛰지 말고 천천히 와서 내가 좋아하는 색깔 한 개만 가지고 가서 자기 자리에 앉아주세요. 좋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여자친구들도 그 자리에서 일어서. 자, 뛰지 말고 천천히 앞으로 와서 내가 좋아하는 색깔 한 개만 들고 자기 자리에 가서 아까처럼 멋지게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다 가지고 갔나요, 친구들? 자, 피터팬 선생님은 주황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주황색을 들고 그대로 자리에 앉아볼 거예요. 자, 다 같이 손 무릎 멋진 자세. 누가 멋지게 앉아있는지 한번 봐야겠어. 어? 저기 남자친구 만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우리 여자친구 자꾸 손이 내려와요. 자, 좋습니다. 자, 이제 피터팬 선생님처럼 이렇게 링을 잡고, 자, 우리 친구들 예쁜 얼굴을 이렇게 한번 보여줄 거예요. 음, 스마일. 자, 예쁘게 한번 우리 친구들 환하게 웃어볼까요? 피터팬 선생님 만났으니까 즐거우니까 우리 하하하 한번 웃어볼까? 짠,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그대로 옆으로 돌아서 이렇게 고개만 옆으로 돌려서 우리 친구들 얼굴도 예쁜지 안 예쁜지 이렇게 한번 볼 거예요. 자, 옆에 있는 친구, 오, 예쁘다.
옆에 있는 친구 멋지다. 이렇게 얼굴도 보여주고. 자, 이번에는 멋지게 모자처럼 머리에도 한번 써볼까. 짠. 오, 좋아. 자, 이번에는 그대로. 이번에는 짠짠짠짠짠짠 가방처럼 어깨 짠! 어깨에 걸고. 오, 좋아요. 자, 이번에는 팔찌. 왕팔찌입니다. 왕팔찌. 자, 이번엔 반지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손가락에 랜들랜들. 자, 이번에는 우리 예쁜 귀걸이. 귀걸이를 이렇게 귀에 걸고. 와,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대로 자리에 일어나서, 자, 이번에는 더 재미있게 해볼 건데, 자, 이번엔 피터팬 선생님처럼 두 손으로 이렇게 링을 잡고, 자, 너무 높이 던지면 천장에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살짝만 던지고 이렇게 다시 다시 이렇게 잡아볼 건데, 몇 번 잡아볼 거냐면 우리 열 번 잡아볼 거예요. 열 번. 자, 준비하고요. 자, 옆에 있는 친구랑 부딪히지 않게 천천히 두 손으로 잡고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와, 다시 위험.
손으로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내가 몇 번 잡는지 이제 숫자를 세면서 딱 열 번만 잡아볼게요. 준비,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자신으로 실망하지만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내일이면 인생은 지금이야.
성공한 친구들 손 들어주세요. 저요. 좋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요 조금 더 어렵게 해볼 건데, 이번에는 던지고 잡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이렇게 던진 다음에 불아 팔에 이렇게 멋지게 한번 걸어볼 거예요. 조금 어려운 친구는 살짝만 던지고 걸어도 되니까 어렵지 않게 옆에 있는 친구랑 또 부딪히지 않게 조심하면서 던지고 팔에 걸기를 이번에도 열 번, 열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고, 자, 천천히. 자, 갑니다. 와, 한 번. 자, 이쪽 팔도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이번에도 성공한 친구들 손 높이. 성공했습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굉장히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요, 피터팬 선생님이랑 더 재미있게 재미있게 우리 자동차 운전놀이를 해볼 건데, 여기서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자동차 오늘은 빠르게 달릴까요? 안 돼요. 천천히 천천히 가는 거예요. 빨리 달리고 싶지만 오늘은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천천히 자동차를 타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친구랑 부딪히지 않게 천천히 가야 돼요. 알겠죠? 자, 우리 선생님께서는 뛰는 친구가 혹시라도 있으면 그 친구는 일 분 동안 옆에서 친구들 활동하는 모습 구경만 시켜줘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자동차 운전대를 잡고 안전벨트부터 한 다음에 쭉. 좋습니다. 자, 이제 자동차를 타고 우리 오늘 날씨가 좋기 때문에 소풍을 한번 가볼게요. 자, 자동차를 타고 자, 갑니다. 출발!
무엇이 먹고 싶으냐?
안녕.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짬뽕과 탕수육보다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자, 갑니다. 자동차, 자동차.
새하얀 면발에 새까만 짜장, 왼손으로 오른손으로 맛있는 짜장면 비벼주세요.
자, 부릉부릉부릉. 오, 뒤로 간다. 우후.
왼손으로 오른손으로 비벼.
와, 자동차. 비비비비비비비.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얘들아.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이제 친구 자동차가 있으면 빵빵 하는 게 아니고, 자, 피터팬 선생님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친구 자동차를 만나면 링 안에 이렇게 손을 넣어서 친구랑 화이팅을 해보는 거예요. 자, 너무 세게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또 가다가 어? 우리 남자친구를 만났어. 화이팅! 이번에도 이렇게 가다가 어? 또 친구를 만나면 화이팅을 해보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번에도 자동차 천천히 출발해주세요.
나의 반찬 무쳐 짜장면 곱빼기 해주세요 짜장면.
부릉부릉. 자, 우리 친구를 만나러.
무엇이 먹고 싶으냐?
어, 친구 만났다. 화이팅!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화이팅! 자, 이번에도
짬뽕과 탕수육보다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어, 우리 여자친구도 화이팅! 남자친구도 화이팅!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자, 다시 그대로 멈춰라. 자, 이번에는 마지막 우리 친구들이 교통질서를 얼마나 잘 지키는지 한번 볼 거예요. 자, 이제 피터팬 선생님이 자동차를 타고 다시 출발하면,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피터팬 선생님이 빨간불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멈춰야 돼요. 움직이면 안 돼요. 다시 파란불이라고 외치면 출발하고, 빨간불 하면 멈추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얘들아, 피터팬 선생님이 노랑불이라고 할 거예요. 노랑불이라고 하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대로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알겠죠? 자, 노란불은 빙글빙글, 빨간불은 멈추고, 파란불은 다시 출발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도 뛰지 않고, 자, 자동차를 타고 출발! 파란불이에요. 파란불, 파란불! 아, 얘들아, 빨간불 멈춰!
아기 상어,
움직이면 안 돼. 다시 파란불.
바닷속 엄마 상어,
아, 빨간불.
바닷속
다시 파란불.
할머니 상어,
아, 이번엔 노란불이에요. 빙글빙글빙글빙글. 노란불. 어지러워, 천천히. 노란불. 다시 파란불. 우! 빨간불. 파란불.
언니 상어, 오빠 상어.
슈. 다시 노란불입니다. 어. 자, 빨간불, 노란불. 우! 다시 마지막 파란불. 자, 그만. 자, 아주 아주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교통질서도 아주 아주 잘 지킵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 숨쉬기를 한번 하고 이제 다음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링을요, 우리 친구들 발목에 이렇게 두 발을 쏙 넣어서 발목에 이렇게 걸어주세요. 이렇게 높이 올리는 게 아니고 발목에 살짝 걸은 다음에 이제 뛰면 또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우리 펭귄처럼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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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서 가볼 거예요. 이제 펭귄 친구가 돼서 뛰면 안 되니까 걸어가면서 이렇게 친구랑 화이팅도 하면서 손도 잡아주고 이렇게 펭귄처럼 가보는 거예요. 알겠죠? 자, 준비하고, 자, 이제 펭귄 친구들 앞으로 갑니다. 출발! 띠뚱 띠뚱 띠뚱.
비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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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처럼 안녕. 자, 뛰지 않아요, 친구들. 자, 우리 선생님께서는 뛰는 친구들 잡아주세요. 뛰는 친구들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뛰지 마, 얘들아. 뛰면 안 돼. 비등 비등 비등. 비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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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 펭귄 펭귄. 어? 친구 펭귄 만났다. 화이팅! 자, 우리 남자친구 펭귄도 화이팅! 여자친구 펭귄도 화이팅! 후후! 자, 여기까지. 자, 이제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 자, 이제 다시 링을 들고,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아주 아주 좋아하는 놀이에요. 링을 던지는 게 아니고 링을 바닥에 붙여서 자동차 바퀴처럼 퓨 굴려보는 재미있는 바퀴 굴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자, 굴린 다음에 내 링을 가지러 갈 때 뛰어가면 친구랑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 링을 가지러 갈 때는 천천히 걸어가서 걸어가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절대로 뛰어다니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던지는 게 아니고 바닥에 붙여서 링을 굴려주세요. 갑니다.
준비! 발사!
자, 다시 한 번 더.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이업. 와. 자, 어려운 친구들은 피터팬 선생님이 방법을 알려줄게요. 자, 이렇게 바닥에 세워놓고 한쪽 손을 위에, 자, 이렇게 받쳐놓고 이렇게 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파! 와우! 와우! 자, 피터팬 선생님 여기서 더 멀리 한번 굴려볼게요. 자, 갑니다.
준비!
와우!
발사!
와우! 친구들 잘하는데요? 자, 이번에는 잘하는 친구들은요, 친구랑 마주보고 서로 굴리면서 주고받기도 해도 됩니다. 친구야, 받아라! 어이. 자, 다시 한 번 더. 친구야, 잘 받아. 와! 좋습니다. 마지막 열 번만 굴려볼게요. 출발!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한 번 간다. 슈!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뿅!
간다! 자, 좋습니다. 박수! 자, 이렇게 링으로 바퀴 굴리기까지 해봤어요. 이번에는요, 이제 친구랑 같이 해보는 놀이를 해볼 건데, 이번에는 링을 가지고 친구랑 기차를 만들 거예요. 어떻게 만들 거냐면, 어, 기차를 어떻게 만들지? 이렇게 친구 거 하나, 내 거 하나 이렇게 잡고 친구랑 앞에 뒤에 서서 기차 놀이를 해볼 거예요. 이제 피터팬 선생님을 도와줄 친구를 한번 불러볼게요. 친구야, 도와줘. 자, 피터팬 선생님을 도와줄 친구와 함께 먼저 한 명 앞에, 한 명 뒤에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치, 치, 포, 포, 치, 치, 포, 포 기차를 타고 여행을 가볼 건데요. 앞에 있는 친구가 빠르게 달리면 뒤에 있는 친구가 넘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속도에 맞춰서 발을 맞춰서 친구랑 같이 사이좋게 기차를 타고 기차 여행을 가볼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피터팬 선생님이 자리를 바꿔주세요 하면 앞에 있던 친구가 이번엔 뒤로, 뒤에 있던 친구가 앞에를 보고 이렇게 바꿔서 바꿔서도 기차 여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피터팬 선생님이 앞에, 피터팬 선생님 친구가 뒤에 이렇게 잡고 기차 놀이 가보자. 준비 출발! 치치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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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랄라 샬랄라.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안녕. 치치포포.
사랑이 가득해.
하하하.
랄라랄라라 사랑이 가득해.
랄라랄라.
사랑이 가득해.
빰빠밤빠밤. 자, 이번엔 자리를 바꿔주세요. 이야, 친구를 따라서 치치포포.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우와. 신나는 기차 여행. 자, 이제 오 초 뒤에 도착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그만! 박수 화이팅! 짠! 자, 좋아요. 이렇게 친구랑 같이 발을 맞춰서 기차 여행도 가봤어요. 이번에는요, 더 재미있는 놀이를 해볼 건데, 이번에는 우와, 고리 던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 하나 잡아주고요. 자, 이제부터는 우리 앞에 우리 선생님들께서 줄을 잘 세워주셔야 돼요. 너무 앞으로 가지 않게 이만큼 떨어져서 우리 친구들 한 줄기차로 세워주신 다음에 한 명씩 자기 링을 들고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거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성공한 친구는요, 이렇게 자기 링을 들고 다시 뒤에 가서 자기 순서가 올 때까지 줄을 서 있는 겁니다. 자, 우리 친구도 한번 던져볼까요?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실패했다고 해서 다시 가서 던지는 게 아니고 실패했어도 다시 자기 링을 들고 뒤에 가서 줄을 서서 기다리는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선생님께서 친구들이 많이 없으면 링을 많이 많이 옆에 준비해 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한줄기차로 서서, 자, 너무 가까이서 하면 쉬우니까, 자, 조금 떨어졌어. 자, 피터팬 선생님부터 갑니다. 슛! 아! 실패! 자, 자기 링을 들고 뒤에 가서 줄서기. 아, 실패! 자, 조금 더 가까이 가서 해볼까요? 어려우니까. 하나, 둘, 슛! 아! 자, 우리 친구도 성공! 아! 자, 갑니다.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슛! 성공! 자, 내가 몇 번 성공하는지. 자, 아이고! 아, 우리 친구 진짜 못한다. 친구 못한다고 이렇게 놀리면 안 돼요. 자, 다시 한 번 더, 슛! 아이고. 자, 한 번 더. 아! 놀리지 마, 얘들아. 친구 속상하니까 놀리면 안 돼. 친구야, 괜찮아. 열심히 하면 돼. 이렇게 위로해 주세요. 자, 한 번 더, 슛! 아우, 아우, 아우. 자, 줄 서서. 아이고! 자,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마지막 한 번의 기회가 남았어요. 자, 갑니다. 한 번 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과연? 아! 자, 잘했습니다. 박수! 이렇게 고리 던지기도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고리 던지기까지 끝났으면 이제 막대는 다시 옆으로 치워놓고 이제 마지막 아주 아주 재미있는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링을 이제 이렇게 다 바닥에 풀어놓고, 자, 우리 아까 여자친구들, 남자친구들 서로 마주보고 앉았었죠. 자, 우리 다시 어떻게 앉았는지 한번 마주보고 앉아볼까요? 자, 좋습니다. 이제 바르게 앉아있는 친구들부터 이제 시켜줄 거예요. 자, 먼저 우리 여자친구들이 해볼 건데, 우리 여자친구들은 여기 있는 링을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남자친구들 그대로 허수아비가 되고, 우리 여자친구들은 여기 있는 링을 들어서 우리 남자친구 팔 그리고 머리에 알록달록 링을 걸어줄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남자친구들 일어나 보세요. 자, 남자친구들 일어나고 비행기 팔 짠! 자, 우리 여자친구들도 일어나서 우리 남자친구들 팔에 걸어줄 건데, 한 명 친구에게만 많이 많이 걸어주게, 걸어주는 게 아니고 여러 친구들에게 골고루 골고루 팔, 머리에 걸어주는 겁니다. 알겠죠? 자, 우리 먼저 여자친구가 남자친구 팔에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초록색! 와! 자, 한 명 친구에게만 많이 걸면 안 되고 여러 친구들에게 많이 많이 걸어주세요. 자, 옆에 있는 친구에게도 그렇지, 이렇게. 자, 우와. 자, 그렇죠. 자, 지금은 피터팬 선생님이 혼자 있기 때문에 피터팬 선생님 친구가 피터팬 선생님한테만 걸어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여러 친구들이 있으니까 여러 친구들에게 많이 많이 걸어주세요. 자, 멋지게. 자, 혼자서 한 번만 더. 우와! 자, 다 걸은 친구들은 이렇게. 와, 우리 선생님에게 한번 보여주세요. 와, 멋있다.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남자친구들 그대로 다시 가운데에 이렇게 풀어놓고, 이번에 우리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들 팔에 이제 걸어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여자친구들 팔에 이렇게. 와, 우리 여자친구 왕관도 씌워줘야겠다. 짠!